우와, 여자 힘으로 어려운데? 어우, 여기가 미쳤네. 아, 어떡하지? Help 불러야 돼, help. 안녕하세요, 태구님들. 지금 패션은 지금 거의 봄입니다, 봄. 하지만 저희 뒤에 있는 풍경들은 가을이에요. 가을에서 지금 겨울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촬영은 리뷰 겸 브이로그 진짜 조금 이제 계획하고 있고요. 테캠이 항상 가을에서 겨울 넘어갈 때 티피 텐트만 보여드렸잖아요. 그래서 요번에는 돔 쉘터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 지금까지 티피만 보여드렸을 때 티피가 단점이라면 중앙 폴대가 있다 보니까 죽는 공간들이 있어요. 그런 공간들 때문에 아, 돔 쉘터가 좀 있었으면 좋겠다 하던 찰나에 제가 딱 본 텐트가 있습니다. 본 텐트 겸 쉘터. 지금 제 앞에 있는 여기 요 쉘터인데 여러분들도 다 이제 한번 들으시면 아실 거예요. 폴라리스 제품이에요. 폴라리스에서 이제 신형으로 D1, D2를 이제 두 개를 예약 판매를 지금 하고 있어요. 근데 저는 돔을 원해가지고 D1을 이렇게 짜잔 보여드리기 위해서 챙겨왔습니다. 박수! 일단 무게는 텐트 무게만 13.8kg? 근데 지금 훨씬 더 무거운 이유가 그라운드 시트가 무게가 상당해요. 이 원단이 워낙 짱짱해가지고 습기나 밑에서 올라오는 냉기 이런 걸 다 막아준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언박싱 겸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언박싱부터 먼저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일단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D1 텐트 겸 쉘터가 3, 4인용이다 보니까 가족 단위로 사용하기에도 괜찮을 거고 연인끼리도 사용하기 괜찮을 거예요. 근데 여자친구나 뭐 가족이나 애기들이랑 같이 갔는데 이거를 펴야 돼. 근데 만약 너무 복잡하거나 그러면 여러분들이 엄두가 안 나잖아요. 그거를 제가 혼자서 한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혼자서 가능하리라 믿습니다. 그러면 일단 피칭을 먼저 해놓고 제가 이거를 왜 선택했는지 알려드릴게요. 잠시 피칭하기 전에 안에 내용물이 뭐 있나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오, 이게 그라운드 시트. 이 모든 제품들이 폴리 재질인데 그라운드 시트는 타포린? 타포린 원단이래요. 근데 두꺼워요. 엄청 두꺼워. 지금 보면은 습기하고 냉기 안 올라오게 생겼어. 두꺼워. 일단 요거 그라운드 시트. 어우, 얘가 제일 무거워, 얘가. <laughs> 그 다음에 메인 텐트랑 그라운드 시트랑 무게가 비슷해 보여요. 비슷해. 요렇게 메인. 그 다음에 듀랄루미늄. 아, 이거 발음이 너무 어렵다. 이게 알루미늄이면 알루미늄, 그냥 알루미늄으로 갈게요. 아, 알루미늄 폴대가 4개가 있습니다. 구성이. 자, 하나, 둘, 셋, 4개. 요거를 이제 텐트에 이제 피칭하면은 얘네들이 이제 자립을 해요. 네, 자립형 쉘터예요. 그래서 이걸 선택을 한 건데 일단 피칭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가자, go! 제가 일단은 동그란 돔 텐트다 보니까 동그랗게 먼저 펴봤어요. 이렇게 먼저 펴놓고 메인 폴 2개 먼저 준비를 한번 해볼게요. 이게 유튜브 보니까 D1 텐트 피칭법이 없더라고. 그래서 한번 해보려고요. 저도 오늘 처음 하는 거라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한번 해볼게요. 아우, 아주 길어. 엄청 길어. 이게 길이가 맞나? 맞는 것 같은데? 두 개가 같아. 그 다음에 사이드 폴 한번 가볼게요. 더워, 더워. 오, 모양이 다, 아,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와, 여기 되게 똑똑하다. 어쩐지 main pole, side pole 그 분간이 없는 것 같아가지고 애매했거든요? Main pole, side pole이 똑같아. 디자인이 똑같아. 그냥 4개 중에 하나 고르면 돼. 대박. 폴이 디자인이 똑같아요. 제가 지금 꼬여서 그런데 얘가 이렇게 거꾸로 하면 얘랑 똑같아. 그래서 한번 피칭 해볼게요. 너부터 가자. 여기에다가 여기다가 딱 들어가면 돼. 어떻게? 여기에다가. 얘네들이 일자 폴이 아니에요. 그래서 X자로 먼저. 좋아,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좋아. 일단 얘들도 넣어봐야지. 사이드도. 자, 하나를 먼저 껴. 와, 이게 엄청 빡시구나. 와, 이게 여자 힘으로, 어려운데? 여기가 미쳤네. 잠깐. 내가 help 불러야 될 것 같아요. 내가 못하는 건가? 아, 어떡하지? Help 불러야 돼, help. 아, 나 지금 찐당황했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제가 폴 하나 끼우는 게, 이게 힘이 안 돼서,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야. 이게 아무리 해도 안 돼. 잠시만. 숨 좀 고르고. 오늘 여기가 행사장이에요. 행사장에 제가 하루 일찍 와가지고 세팅하고 있는 건데 제가 진 찬스 한번 쓰겠습니다. 야, 도저히 혼자서 못하겠어. 대표님, 저 한 번만 help! 나 진짜 help, help. 유튜브 한번 나오셔요. 나와주세요.
어떤 걸 도와드릴까요? 야생까지 오셔가지고.
제가 돔 쉘터 맨날 TP만 치다가 돔 쉘터가 처음은 아닌데 3, 4인용은 처음이에요.
네. 네. 처음 보는 텐트 또 희귀템 아니에요, 또?
신상. 아, 신상이어가지고 유튜브를 봤는데도 설치 방법이 안 나와 있어서 혼자 폴라리스 D1.
이게 무슨 텐트지? 아, 폴라리. 처음 보는데 저도 이거?
근데 둘이서는 가능할 것 같기도 하고. 옆에 지금 행사하고 있는데 help 좀 해달라고 해가지고 도움을 요청했어요.
네.
여기 계신 대표님은 우리 헬로스 타프 버터플라이 타프 대표님이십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거 말고도 여러 가지 있죠.
<laughs> 아, 예.
네, 깨알 PPL 헬로스 대표님이 좀 도와주셔야 돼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저도 처음 보는 텐트인데,
일단 자립형이에요.
아, 역시 신상을 갖고 나오시는구나. 좋네요. 이게 폴대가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 네 개면은, 끝에, 이거 텐트 백 어디 있어요?
4개, 4개. 아, 나 바본가 보다.
이게 모든 텐트들은 보시면은 여기 다 이제 매뉴얼이 있어서 <laughs> 예, 모든 텐트는 다 매뉴얼이 있습니다.
<laughs> 아, 나 바보.
<laughs> 예.
<laughs> 아, 그걸 생각을 못했네.
아, 예, 예. 그래서 보시면은 순서대로.
아, 잠시만요.
네. <laughs> 텐트 설치 방법. 딱 보시면.
아, 텐트 설치 방법 이렇게 매뉴얼이 있구나.
네.
자, 여러분, 제가 바보 같았어. 모든 제품들이 텐트 가방에 매뉴얼이 있습니다. 굳이 유튜브 안 찾아보셔도 돼요. 아니야, 내 건 찾아봐요. 제발. 이런 게 있다는 건 알고 가셔야지. 저 같은 바보 같은 짓은 안 하셔야죠. 그죠? 유튜브도 보고 매뉴얼도 보고. 근데 일단 기본적으로는 매뉴얼이 있어요. 그리고 메인 폴대가 gray, side pole이 블랙이래요. 그래서 블랙을 끼우면 큰일 나. 지금 제가 블랙을 끼워놓고 있었거든요. 바보같이. 그래서 색깔 보고 판단을 하시면 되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요거 꼭 참고하시고요. 헬로스 대표님이 이거 여자 혼자서도 가능할 것 같대요. 그래서 그냥 방법만 알려주셨어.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도와주신 헬로스 대표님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헬로스 대표님이 꿀팁도 알려줬었거든요. X자로 이렇게 메인 폴을 꽂으면 혼자서 자립하기가 힘들대요. 그래서 반대편, 내가 미는 쪽 말고 반대편 쪽에 폴대에다가 미리 pack down을 하래요. 그 다음에 지금 보여드릴 거예요. 밀면 된대요. 근데 여자가 하기에는 얘가 조금 무게가 있어. 하지만 나는 할 수 있다. 자, 요렇게 pack down을 하고 밀고 당기고. 나 개그 찍냐? 됐어. 그리고 여기 잡고 폴대가 무너지니까 발로 먼저 지지를 하라는데, 잠깐, 지지는 지지고 너는 일로 와. 넌 그쪽이 아니야. 됐어. 아, 힘들다. 처음 해봐서 그래. 저 어제 이거 처음 해봐서 그래요. 계속하면 괜찮을 것 같아. 오! 자립, 자립. 자, 오른발로 폴을 잡고. 오케이. 됐다. 여자 혼자 할 수 있어요. 단 둘이 하면 쉬워요. 제가 한 거예요. 제가 방법을 몰라서 그렇지 제가 다 했습니다. 진짜 헬로스 대표님 아니었으면 나 오늘 하루 종일 헤맸다. 오늘 꿀팁! 팩을 먼저 박는다. 밀고 폴대를 이렇게 발로 딱 지지를 해서 연결한다. 두 개 배웠습니다.
You said it was the last Time. But you keep coming back to tell me sorry that you take back all the things you said just to hurt me. Our love just went cold, but I'm still burning. Our love just went cold.
와, 이쁘다. 여기 폴라리스에서 webbing이랑 팩이 이렇게 있어요. 이거 사용하시면 되세요. 그리고 스커트가 아닌 플라이. <laughs> 플라이인데 비 오거나 햇빛이 너무 세거나 그러면은 위에다가 이렇게 치는 거예요. 이게 방수에다가 블랙 코팅까지 되어 있고 비 올 때 view 보고 싶잖아요. 폴라리스 D1을 선택한 이유가 위에가 하늘을 볼 수가 있어. 보시면 전부 다 우레탄 창으로 되어 있어요. 저 보여요? 보이시죠? 이거를 위에다가 씌워야 되는데 오늘은 날이 따뜻해가지고 안 씌워도 될 것 같아요. 그냥 요런 게 있다는 거 여러분들께 그냥 알려드리는 거고요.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안으로. 와, 진짜 너무 좋다. 여기 일단 한번 열어볼게요. 오, 대박. 메쉬 창이 그냥 기본적으로 되어 있고 개방감이 진짜 좋아. 아, 요즘에는 진짜 텐트 너무 잘 만드는 것 같아. 그 다음에 얘네들이 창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개. 그냥 이거 메쉬도 뺄 수가 있어요. 이렇게 메쉬도 빼면, 와, 대박. 메쉬 뺀 쪽이랑 안 뺀 쪽을 한번 해봐야 되겠다. 원래 그라운드 시트를 해야 되는데 저는 이거를 이제 차에서 자고 이제 쉘터로 쓸 거라 기회 되면 다음에는 여기서 이제 텐트 별 보면서 하늘 보면서 이렇게 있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 근데 세팅 끝나니까 너무 좋다. 너무 좋아. 이제 밥만 먹으면 돼. 아, 진짜 헬로스 대표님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 제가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감성적인 거를 한번 해봤어요. 어때요, 여러분? 짜자잔. 의자도 이렇게 깔맞춤 화이트 톤이고 테이블도 너무 예쁘죠. 좌식도 가능하고 이렇게 높은 의자, 로봇 체어나 뭐 이런 높은 의자도 가능한, 너무 예쁘죠. 예뻐. 여러분, 이왕 제가 나온 김에 오랜만에 감성 캠핑을 하고 있는데, 감성하면 또 세팅이잖아요, 세팅. 이왕 나온 김에 여러분들한테 뭐 하나 보여드리려고, 또 자랑 한번 하려고. 보면 뭐 같아요? 우드박스가 진짜 너무 예뻐. 이게 이름도 너무 예뻐요. 노르딕 욜로. 이것도 다 영어로 이렇게 다 되어 있네.
이 우드박스의 내용물이 중요합니다. 자, 열었는데. 짜자잔. 와, 보여요? 이게 딱 봐도 뭘 것 같아요. 타올입니다, 타올. 근데 타올인데 색상이 너무 예뻐요. 이게 앞뒷면이 달라요. 디자인이 이렇게 다르고, 그 다음에 한쪽 면은 벨벳 재질이에요. 그 다음에 요거의 활용도는 여러분들이 쓰임새 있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아이들 뭐 숄로 해도 되고, 뭐 여성분들 숄로 해도 되고, 무릎 담요로 써도 되고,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감성 캠핑 할 때 인테리어용으로 솔직히 써요. 요렇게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갔다 와서 이제 물 손 같은 거 씻고, 그 다음에 여기서 요렇게 닦고, 그럼 딱 좋아가지고. 그리고 일단 디자인이 너무 예쁘잖아. 이거 어떡할 거야. 아, 자, 요즘에는 진짜 너무 잘 나오는 것 같아. 살 게 너무 많아. 집에서 쓰면 아까워요. 이제 밥을 먹을 수가 있어요. 집에서 만두를 조금 챙겨왔어요. 요깃거리 하려고. 아, 연기 난다. 이게 자, 쭉 들어갑니다. 여러분 오늘 어떠셨어요? 아, 저는 진짜 제가 혼자서 칠 수 있다고 호언장담했어. <laughs> 할 수 있다라고 진짜 처음에 너무 쉽게 생각하고 온 거예요. 돔 텐트야 돔 쉘터야 다 어디 거기서 거기지라고 생각을 했지. 뭐 딱히 어렵겠어? 근데 이게 다 요령이 있고 기술이 있는 거더만. 난 진짜 오늘 헬로스 대표님 안 만났으면 나 오늘 이거 혼자서 못했어. 그리고 텐트 가방 안에 설명서 있다라는 것도 이제 알아가지고, 아, 바보 같아. 여러분들도 그거 꼭 챙겨서 보셔야 됩니다. 진짜 저 같은 실수 하시면 안 돼요. 그래도 어쨌든 간 혼자 완성했잖아. 너무 뿌듯해. 여성분들도 혼자 가능하시고요, 충분히. 남성분들 가족 단위 뭐 애기들 놀고 와이프 놀고 남성분 혼자서 쳐야 된다, 충분히 가능한 텐트입니다. 저 오늘 느꼈어요. 다음번엔 더 쉽게 할 수 있어. 저는 오늘 힘을 많이 뺐으니까 먹도록 할게요. 와, 근데 진짜 대박이야. 우와, 이거 어떡해. 다 됐나 벌써? 벌써 됐나? 됐어. 아, 근데 진짜 오랜만에 감성 캠핑 하니까 그것도 혼자 하니까 너무 짜증난다. 남자분과 함께 하고 싶습니다. 저는 이번 생은 아닌 걸로. <laughs> 아, 그거. 아오예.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여기서 브이로그 영상을 찍고 싶은데 지금 여기가 행사장이라 가지고 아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가서 인사도 드리고 함께 해야 될 것 같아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는지 모르겠어요. 좀 유익했으면 좋겠는데 <laughs> 여러분들이 유익하셨다면 우리 잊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많이 많이 해주세요. 그래야 테캠이 힘이 납니다. 영상 열심히 올릴 수 있어요. <laughs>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